토트넘-손흥민, 장기 재계약 동의. 팀 최고 대우 약속. 정지훈 기자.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손흥민이 확실하게 대우를 받을 전망이다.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이 직접 협상을 주도하며 장기 재계약에 동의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다. 손흥민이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손흥민은 지난 오 라운드 웨스트햄전에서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 비록 아쉬운 무승부였지만 이피엘 최고의 공격 듀오 손흥민과 케인의 활약은 인상적이었다. 전반 시작 사십오 초 만에 두 선수가 선제골을 합작했고 웨스트햄전에서 손흥민이 한 골 일 도움, 케인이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펼쳤다. 특히 손흥민에게는 의미 있는 날이었다. 이날 득점으로 다시 이피엘 득점 공동선두에 올라섰고 무엇보다 이피엘 통산 육십 호 골이라는 기록을 작성하기도 했다. 리그 다섯 경기에서 무려 일곱 골 삼 도움이다. 결국 손흥민이 영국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에서 선정하는 이 주의 팀에 선정됐다. 이 매체는 평점을 기준으로 이 주의 팀을 발표했고 평점 팔 점 삼일 점을 받은 손흥민이 왼쪽 윙어로 선정됐다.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한 해리 케인이 평점 십 점으로 마커스 래시포드와 함께 최전방을 구축했다. 손흥민이 엄청난 활약을 펼치자 토트넘이 손흥민 붙잡기에 나섰다. 특히 레비 회장이 직접 협상을 주도하며 공을 들이고 있다는 후문이다. 영국 텔레그래프는 최근 바쁜 이적 시장 작업을 마무리한 레비 회장의 최우선 순위는 이제 손흥민의 재계약이다면서 레비 회장은 다른 유럽 클럽들이 다음 여름 이적 시장에 손흥민에 접근하는 걸 차단하기 위해 미리 재계약을 맺길 바란다. 내부적으로 손흥민의 미래에 대한 걱정은 없지만 레비 회장은 크리스티안 에릭센 같은 사례가 반복되는 위험성을 줄이고자 한다고 밝혔다. 토트넘과 손흥민은 무리 없이 장기 재계약에 동의할 전망이고 토트넘은 팀 내 최고 대우를 약속했다. 글로벌 매체 디 애슬레틱은 최근 토트넘은 손흥민과 새로운 장기 재계약에 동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 손흥민은 최근 맹활약에 대한 보상으로 케인에 버금가는 주급을 받게 될 것이다고 보도했다. 이어 이 매체는 손흥민은 토트넘의 핵심 선수지만 케인, 델레 알리와 같은 최고 수준의 주급을 받지는 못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중요성을 인지하며 새로운 계약을 원하고 있고 손흥민 역시 동의할 준비가 돼 있다고 덧붙였다.